2018년 청소년 공동체 필리핀 단기선교훈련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단기선교팀은 학생 14명, 교사 5명으로 총 19명이며 Mission with His Power라는 주제로 믿음의 씨앗 교회에서 선교훈련을 받게 됩니다. 단기선교팀은 6일 동안 마을전도, 성경학교, 미니올림픽, 그리고 저녁 찬양 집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특별히 11일 저녁에는 믿음의 씨앗 교회 청년들과 함께 계획한 지역 젊은이를 위한 젊은이 초청 찬양 집회를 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우리 단기 선교팀은 에이멘, K-팝 댄스 공연을 준비하였습니다.
필리핀의 역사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1565년부터 1898년 스페인의 식민지 시대입니다.
가톨릭은 로마 가톨릭, 가톨릭 교회라고도 불립니다. 필리핀의 국교입니다.
필리핀에 이 대대기가 있었다는 걸 처음 알게 됐고 어떤 전투가 있었고 얼마나 사상자가 있었는지 알게 되어서
필리핀 가서 아무도 다치지 않고 가리는 거 없이 잘 먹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내일 출발하기 때문에 많이 떨리기도 하고 거기 가서도 떨지 않고 잘 선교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게 건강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처음 선교 가니까 떨지 않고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다치지 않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필리핀 단기 처음으로 가니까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1이에요. 이번 선교는 저희가 필리핀에 가서 잘 하겠습니다.
필리핀에 가서도 하나님을 믿게끔 전도를 잘 하겠습니다.
필리핀 가서 전도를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3학년 올라가면 못할 것 같아서 2학년에 하기로 했고 가서 열심히 하다가 오겠습니다.
가서 거의 사람들 전도 많이 하고 소통도 좀 하면서 은혜 많이 받고 돌아오겠습니다.
선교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었는데 하니까 재밌었어요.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K-팝 댄스팀입니다.
저희는 K-팝 곡 중 마지막처럼과 TT의 댄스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저희가 K-팝 댄스를 준비를 하면서 많이 부족한 것도 있었고 그래도 재밌고 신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선교를 처음 가보고 다른 나라도 처음 가보는데 선교를 통해서 많이 경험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됐었으면 좋겠고 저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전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13일까지 선교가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